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3시 35분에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3시 35분에 시작해서 오늘은 또 이제 뭐 금요일이니까 뭐 짧고 굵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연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캠 없이 방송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캠 없이 여러분들한테 또 이제 요거저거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 오늘 그래도 이제 또 꽤나 시장에서 좋은 움직임들이 많이 나왔어요. 김수정님 어서 오시고요. 상자님 어서 오시고요. 오늘 이 시장이 굉장히 이제 기술주 쪽에서 반등 흐름이 좀 잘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부터는 꽤나 이제 바쁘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주부터 뭐 저도 이번 주는 완전하게 좀 테마주 종목 장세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막 바쁘게 움직이지는 않았거든요. 왜냐면은 사실 이번 주는 거의 뭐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시장을 봤어야 하는, 그런 이제 또 한 주였기 때문에 거의 이제 뭐 단타 쪽으로 성향을 갖고 계시는 분들 제외하고서는 사실 이제 대응이 조금 되지 않는 장이었죠. 그래서 완전하게 이제 이번 주는 뭐 스페이스X라든지 뭐 아니면은 이제 뭐 쿠팡, 쿠팡 반사 수혜주들, 뭐 그 다음에 뭐 핵융합 에너지, 뭐 거의 이제 뭐 테마주 쪽으로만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개인 투자자들도 어려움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이제 이번 주 한 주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과연 또 이제 시장이 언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오늘 기점으로 해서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반등에 대한 흐름을 좀 잡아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아마 이제 굉장히 종목들을 잡는 데 있어서 또 이제 용이한, 굉장히 종목들을 좀 잡기 쉬운 그러한 이제 또 한 주가 출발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연말까지 해서 지금 딱 6거래일 남았는데 이 6거래일 동안에 굉장히 또 좋은 시장이 연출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종목 잡을 준비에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후장에 나왔었던 중요한 움직임을 우리가 이제 한번 짚어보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이제 간밤에 미국 증시에서 또 좋은 이야기들이 사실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좋은 이야기들 나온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오늘 또 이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오늘 내용 이야기해 보고요. 다음 주 시장 한번 또 이제 같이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간밤에 나왔었던 이야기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이 CPI가 전체적으로 이제 계속해서 조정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간밤에 또 이제 CPI가 예상치 대비해서 상당히 낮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CPI가 이번에 2.7%가 나왔는데 원래 예상치가 이번에는 3.1%로 이제 나왔었죠. 3.1%로 나오면서 사실 굉장히 이제 예상치 대비해서 큰 폭으로 하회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큰 폭으로 이제 하회를 했고, 결국에는 뭐 CPI가 이번에 이렇게 낮게 나온다라고 하는 건 금리 인하가 더욱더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연말까지 해서 이 시장이 긍정적인 그림이 나올 수 있다에 대한 어느 정도 환경 정도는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PI가 이만큼 잘 나왔다라고 하는 건 이 물가가 어느 정도는 안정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기도 하니까 뭐 결국에는 지금 이 시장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다. 요거를 이제 우리가 파악을 하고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이 유동성이 증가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또 이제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자, 지금 오라클 계속해서 이 얘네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죠. 얘네가 현재 시장의 가장 큰 유일한 악재라고 이제 봐야 될 겁니다. 그죠? 얘네가 지금 시장에서 문제를 크게 일으키고 있고 동시에 지금 시장을 끌어내리는 주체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거죠. 메랑이님 어서 오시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오라클이 계속 이제 뭐 실적이 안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연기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간밤에 부채 이야기가 나왔어요. 부채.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빚이 계속 폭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작년까지는 한 780억 달러 수준이었는데 이제 올해로 넘어오면서 1000억이 넘겼고, 그리고 이제 2028년까지 해가지고 부채가 2800억 달러? 예, 그 정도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지금 이제 간밤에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상 이 오라클의 악재가 아직까지 종료는 되지 않았다. 예, 요거를 일단 우리가 파악을 하고 가야 되기는 합니다. 아직까지 이제 AI 버블 논란에 대한 악재가 종료가 되지는 않았는데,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수요일 날에 한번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 마이크론에 대한 실적이 이번에 굉장히 잘 나올 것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이 마이크론의 실적이 본격적인 분수령이 될 수 있다. 실적 상승의 분수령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이크론이 전체적으로 워낙에 이제 그동안에 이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던 쪽이었죠. 최근에 이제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조정이 많이 나왔으니까. 그러면서 지금 이번에 AI 버블 논란이 있던 와중에 이 마이크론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었던 건데, 마이크론 실적이 이번에 너무나도 잘 나온 겁니다. 분기 최대 실적 달성해줬고, 그러면서 지금 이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이제 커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수요일 날에 한번 이야기했었지만 명확하게 슈퍼 사이클이다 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슈퍼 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가고 있는 쪽이 현재 반도체이기 때문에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시장은 본격적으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기술주들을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이제 이번 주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은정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제 다음 주부터 이 시장 상승 흐름, 기술주 반등 흐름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조금 발빠르게 움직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완전하게 테마 장세가 맞았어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 이제 스페이스X가 상장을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얘네 쪽 수혜를 받는 이 스페이스X 수혜주들, 우주항공 쪽이랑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창투사 이런 애들, 뭐 미래에셋벤처 이런 애들이 이제 굉장히 수급을 잘 받았었죠. 그러면서 얘네 쪽이 이번 주에 시장을 완전하게 주도하는 흐름이 나왔고, 뭐 결국에는 이 완전하게 테마 장세였다라고 하는 것이 얘네 쪽이 이번 주를 완전하게 주도를 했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게 되면은 이번 주에 뭐 상승 나온 종목들 보게 되면 거의 이제 얘네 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스페이스 X에 대해서 이제 이 투자를 해놓은 지금 뭐 창투사 기업들, 뭐 그 다음에 지금 우주항공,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이러한 종목들, 뭐 루미르 같은 이러한 종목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뭐 그 다음에 뭐 지금 이 우주항공 쪽으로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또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왔었죠. 지금 보게 되면은 뭐 예를 들면 뭐 나노팀 같은 이러한 종목도 있고요. 뭐 그 다음에 스피어 같은 이러한 종목들도 있는데, 얘네들은 완전하게 다 이제 테마 종목이라고 이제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번 주에 또 특히 강했었던 게 신규 상장주가 또 굉장히 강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게 되면 막 뭐 이런 이제 뭐 알지노믹스 같은 이런 거, 뭐 그 다음에 나라스페이스 이런 것들, 뭐 비츠로 넥스텍, 뭐 이러한 것들, 그래피 이런 종목들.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이번 주에 특히 이제 신규 상장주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럼 이제 얘네들이 또 이렇게 강했었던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면 완전하게 이제 빈집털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스페이스X, 뭐 그 다음에 우주항공, 뭐 그리고 이제 뭐 신규 상장주 이런 종목들이 이번 주에 완전하게 주도주로 움직였었던 이유 자체가 결국에는 이 시장이 지금 주도주들이 쉬어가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이 빈집털이 성격으로 움직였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제 이번 주 시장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두고 봤었던 건 기술주가 과연 이제 언제부터 반등이 나올 건가, 요거를 이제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기술주가 반등이 나오는 시점, 그때부터가 이제 우리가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수익을 많이 노릴 수 있는 시점이다라는 것을 이제 언급을 드렸었고, 오늘 오후부터 이제 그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로봇주 쪽이 굉장히 흐름이 잘 나왔습니다. 로봇주는 뭐 쉬어갈 만한 그런 이제 생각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게 되면은 뭐 SPG 오늘 오후 넘어오면서 거의 상한가까지 치고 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고, SPG가 지금 끌고 가면서 지금 다른 종목들, 다른 로봇주들도 다 흐름이 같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로봇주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다음 주부터 또 순환매가 시작이 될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로봇주 같은 경우에도요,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조금 대응이 들어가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뭐 많이 이제 이번 주에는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SK하이닉스 필두로 해서 지금 반도체 쪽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이 업황 자체가 슈퍼사이클이고, 특히 반도체는 최근에 이 주가 조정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주가 조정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 수 있는 종목들이 슬슬 이제 많아질 수 있는 시점이다라는 거죠. 지금 보게 되면은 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기판 쪽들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워낙에 많이 눌려 있는 상황이고요. 뭐 그 다음에 지금 뭐 SK하이닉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장비 기업들 모두 다 한 차례 순환이 나오고서 지금 많이 눌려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현재 우리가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점을 마찬가지로 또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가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전력 인프라 같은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워낙에 이제 많이 이야기를 했었던 종목들인데 전력 인프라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AI 버블 논란 때문에 워낙에 많이 빠졌거든요. 원전, 뭐 그 다음에 ESS, 뭐 변압기 할 것 없이 워낙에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 쪽에서도 힌트를 꽤나 많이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력 인프라 같은 경우에도 전방위적으로 다 보고 계셔야 됩니다. 현재 뭐 변압기 쪽도 그렇고요. 뭐 그 다음에 원전 쪽도, 원전 쪽이 아마 좀 잘 갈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원전 쪽도 지금 굉장히 좀 주의 깊게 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전선, 뭐 그리고 ESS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이제 기술주의 영역에 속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주의 깊게 보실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 종목들에 대한 기술주들에 대한 순환매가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오늘부로 어느 정도 이제 이 포트는 정리를 약간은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뭐 포트에 5종목 정도가 있다라고 한다면 다음 주에는 얘네 쪽을 일제히 기술주 쪽으로 좀 다 변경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올해 보면 거래일이 딱 6거래일 남았거든요. 거래일이 딱 6거래일 남았는데 이 6거래일 동안에 우리가 최대한 수익을 잘 챙겨 놓고서 새해를 맞이해야 되잖아요. 지금 AI 버블 논란 완화되면서 기술주 쪽으로 수급이 완전하게 다 쏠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이 기술주에 대한 포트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일단은 로봇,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이제 전력 인프라, 요거는 이제 기술주 쪽에서 워낙에 뭐 가장 대표적인 쪽이니까 일단 얘네 쪽에서는 지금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주말 동안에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보시고 최대한 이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씩은 선별을 해 놓으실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더해서 지금 자율주행 쪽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율주행.
자율주행 쪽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번 기술주 반등 그림 나오는데 굉장히 강력한 흐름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현대오토에버가 18% 넘는 상승이 나왔잖아요. 지금 현대오토에버가 이만큼이나 강력하게 상승 나오면서 자율주행 쪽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흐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 쪽 같은 경우에도 한 종목 정도를 픽을 해 놓으셔야 돼요. 다음 주부터는 완전하게 기술주 순환매 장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종목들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네이버나 카카오는 지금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AI 소프트웨어 쪽으로는 시장이 잠시간은 시선이 쏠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기술주가 확실하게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쪽에 대해서 일단은 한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죠. 전력 인프라 슈퍼사이클이죠. 그죠? 얘네 쪽은 확실하게 실적이 담보되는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로봇이나 지금 자율주행 얘네 쪽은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냐면, 현재 이 기술주 반등 나오는 가운데 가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가져가는 약간의 테마 성격이 있는 쪽이라고 봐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잠시간 약 한 한두 달 정도로는 모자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얘네 쪽은 이제 AI가 기존 플랫폼 사업에 가미가 되면서 실적을 증명해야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은 그 증명 단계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네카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조금 두고서 보셔야 되고, 지금 보셔야 되는 건 다음 주부터 반응 나올 수 있는 기술주, 로봇 전력 인프라, 반도체, 자율주행 이러한 쪽에서 종목이 뭐가 나올지를 지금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연말까지의 명확한 수익의 힌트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들 아마 많이 느끼셨겠지만 좀 어렵다라고 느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주는 기존에 가던 주도주들이 아예 안 움직였고 신규 상장주하고 스페이스X 관련된 종목군들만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트레이딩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미래에셋벤처가 무슨 내용으로 올라가는지도 모르고, 이런 애들 결국에는 완전하게 이제 단타 단기 쪽으로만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얘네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빈집털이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빈집털이. 빈집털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빈집털이 하는 구간 동안에 빠르게 치고 빠져나와야 되는 종목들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스페이스X, 뭐 그 다음에 뭐 신규 상장주 이런 애들은 주도주 쉬어가니까 그냥 그 짧은 순간에 이 수급을 치고 빠지는 종목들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단타 단기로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 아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어려움을 많이 느끼셨을 텐데 다음 주부터는 기회는 분명하게 옵니다. 다음 주부터 말씀드렸던 기술주들 섹터군 내에서 계속해서 흐름이 나와줄 거니까 여러분들도 그쪽으로 최대한 포트를 넘어가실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네이버나 카카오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술주 쪽에서 일단은 조금 집중하셔가지고 hedging 최대한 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뭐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지금부터 이제 다시 시작될 것이다라는 거. 기술주들에 대한 이 매수 반등 흐름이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순환매가 많이 나올 거니까 이번 주 저번 주에서 이 AI 버블 논란, 이 요놈 때문에 이 요놈이 우리를 많이 힘들게 했단 말이에요. 저번 주부터. 예. 그런데 이제 이 이슈는 아마 조만간에 종료가 될 겁니다. 예, 조만간에 종료가 될 거고, 예, 그에 따라서 지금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또 이 잡을 종목들, 수익 볼 종목들을 많이 줄 거니까 감속기도 지금 봐야죠. 감속기 SPG가 오늘 가장 치고 올라갔잖아요. 예. 액추에이터 쪽은 지금 계속 보셔야 됩니다. 저도 SPG 이만큼 치고 올라갔으니까 다음 주에 감속기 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종목 후발주자 뭐 나올 게 있나 요거 또 볼 예정이라서, 예, 로봇 쪽은 뭐 감속기 쪽도 지금 계속 보셔야 되고, 예, 뭐 살 수 있는 종목들은 그냥 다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봇은 오늘 이렇게 반응 나왔으면은 다음 주에 로봇은 무조건 간다라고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로봇도 지금 뭐 후발주자는 선별을 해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공지 드릴 거 하나 있습니다. 공지 드릴 게 뭐냐면, 지금 저희가 이제 3시 반에 원래 방송을 했잖아요. 3시 반에 이제 방송을 했는데, 이게 지금 제가 공개 방송 또 이제 올해 한 반년 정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또 이제 약간은 혼동을 또 오실 만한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뭐 이토마토 공개 방송은 이토마토 공개 방송은 4시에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전문가분들도 대부분 이제 4시에 진행을 하는데, 저만 또 이제 3시 반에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또 이제 혼동이 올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또 3시 반 하면은 또 이제 바로 들어오기 힘든 시간이기도 하고 해서 다음 주부터는요, 여러분들 4시에 방송을 할 겁니다. 예, 다음 주부터는 월수금 3시 반이 아니라 다음 주부터 4시부터, 예, 그냥 아예 통일을 시켜버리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4시부터 공개방송 월수금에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러면서 뭐 기존에 하던 방송과는 뭐 크게 이제 다를 거는 없을 겁니다. 예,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힌트를 좀 많이 드릴 건데, 어차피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후장 넘어가서 기술주 반등 흐름 나왔기 때문에 수급이 조금 퍼져 들어간 측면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해서 4시부터 공개방송 시작을 해서 이제 기술주 쪽에서 이 흐름 나오는, 윤곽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힌트를 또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음 주부터는 4시에 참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뭐 짧고 굵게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어차피 이제 종목들도 많이 나올 거는 다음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그것만 명심을 해주시고 가주시면 돼요. 저번 주부터 우리를 힘들게 했던, 예, 이 저번 주부터 우리를 힘들게 했던 이 종목들, 이 오라클을 포함을 해서 AI 버블 논란, 이 테마주들이 이제 슬슬 가라앉기 시작을 하면서, 예, 다음 주부터 시장 반등 많이 나와주고요. 기술주 순환매 분명하게 나와줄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에 조금 어려움을 느끼셨다라고 한다면 다음 주부터 기회는 바로 나와줄 거니까, 예, 힌트 좋습니다. 예, 로봇주들도 이제 힌트 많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 4시부터 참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주 조금 아마 지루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 또 이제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예, 다음 주에 4시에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최대한의 좋은 힌트들 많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에 4시에 공개 방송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딱 짧고 굵게, 예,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부터 순환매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예, 요 정도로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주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는 또 이제 알차게 월요일 날에, 예, 명확하게 섹터 한 2개 정도 골라가지고 종목들 후보군들도 뽑아서, 예, 월요일 날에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한 주 수고 많으셨고 주말 푹 쉬시고요. 다음 주에도 이제 크리스마스도 있으니까 우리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를 해보면서 좋은 수익으로 맞이할 수 있게끔 준비 잘 해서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